김정은이 예, 문재인한테 말합니다. 뭉이동무, 트럼프한테 거짓말 통하겠디? 기리티? 문재인이 말합니다. 거짓말은 저의 전문입니다. 걱정 뚝 해도 됩니다. 김정은이 말합니다. 들키면 큰일 나니끼니 조심하라. 문재인이 싱가포르 회담을 따냈다고 알려줍니다. 김정은 동무, 싱가포르노 이박 삼일 무료임누아. 김정은이 너무나 고마워서 문재인을 끌어안고 말합니다. 뭉이 동무, 거짓부렁은 알아줘야겠어. 기리티 기리티. 칭찬을 받은 문재인이 김정은 여동생 김여정을 보고서 속으로 느낍니다. 가시나 그거 참. 김여정은 눈가를 내리깔고 은근히 문재인을 꼬십니다. 문재인이 기분이 좋아서 계속 쳐다봅니다. 아줌마가 와서 김정숙에게 고자질합니다. 오다리 저기서 아저씨, 아가씨랑 좋아서 죽어 죽어. 김정숙이 열받아서 말합니다. 뭐라고 샹? 오다리 분질르고 말 거야. 김정은이 먼저 오다리를 분질렀습니다. 내 여동생 희롱하지 말라니끼니 오대서 더럽게 쳐다보네. 어? 오다리 다리 분질러지라우. 문재인이 죽은 소식을 듣고 김정숙이 말합니다. 나 이제 돌싱 아싸 오예. 김정숙이 바람이 나다 못해 몸바람 치맛바람 돌리다 혓바닥 바람까지 들었습니다. 혓바닥이 돌아가 버렸네요. 미쳤습니다.
김정은은 미사일로 트럼프 대통령에게 미사일을, 핵미사일을 날리다가 맞습니다. 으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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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정은이 죽었습니다. 문재인도 죽고 김정은도 죽고 모두 죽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님이 엘리자베스 여왕을 다시 만나가지고 복권되시고 한반도 통일을 이루신 뒤에 축배를 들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엘리자베스 여왕과 합창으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태극기 애국 시민과 자유대한애국당 여러분의 영원한 승리를 기원합니다. 축배!